삼척 임원항입니다. 야, 오늘 바람이 좀 셉니다. 좀 출렁거리죠. 배들이 지금 조업을 못 나갔어요. 삼척항, 임원, 삼척 임원항입니다. 오늘 조업을 못 나가서 어, 판장에서도 아, 고기가 없어서 입팔, 입찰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꽁 대신 닭이라고 <laughs> 이쪽은 건어물이 쫙 펼쳐집니다. 건어물. 야, 건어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아, 저쪽은 이제 횟집으로 나가는 건어물이 이렇게. 자, 건어물 시세를 좀 만나볼까요? 용대리 황태채. 아, 이거 용, 용, 용대리, 용대리에서 나온 황태채가 아주 맛있게 보이네, 이거. 이건 사백 그램 해가지고 얼마짜리, 이거?
맛있어요. 이만 원이요?
이만 원 되겠습니다. 푸짐하네. 와, 씨. 요런 거는 몇 개 정도까지 택배를 보낼 수 있어요?
택배는 뭐,
이게 한 개, 한 개 보내달라면 안 되잖아.
택배비가 있죠. <laughs>
그러니까.
다섯 개까지는.
다섯 개에서 다섯 개 사시면,
네, 그냥 보내줘요. 네, 그냥 보내드려요.
이거 그러면은 요거 하나면 몇 인분 나와, 이거.
이게 많아요.
양이 엄청 많은데요?
사백 그램이. 마른 거니까.
그 요 다섯 개 정도 사가면 일 년 내내 두고두고 드실 수가 있네.
아니요, 많이 먹는 사람 금방 먹죠. 그건,
이거는 맥주 안주에도 되니까.
그래.
와, 이거 대짜네, 이거. 황태포, 이게 진부령 겁니다. 자연건조. 이건 얼마짜리, 이런 거는?
그건 사만 원이요.
열 마리에 사만 원.
네.
왕대.
왕대.
예. 진짜 이거는, 아, 자연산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이쪽 지역에서 많이 나오는 미역. 자연산 돌미역이 나와 있네, 이거. 이거 여기서 나와요?
네. 해녀들이 직접 바위에서 딴 거예요.
아, 자연산을 채취해서.
네, 네.
어. 이 미역이 그, 요즘 미역은 옛날 거와 달라서 담가 놓으면 안 되잖아. 그죠?
아니요, 담가도 돼요. 이거 돌미역은 안 퍼져요.
아, 하루 종일,
네. 하루 종일 담그면 안 되고.
아니, 저녁에 담갔다 그 다음날 아침에 하면 안 되잖아.
네, 예, 예. 그래도 돼요.
아, 그래도 돼요? 돌미역은, 아,
근데 너무 오래 담근 것보다 한 서너 시간 담가놨다 끓이면은 좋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얼마짜리, 이거?
고기 이만 오천 원. 두 장 들었어요.
두 입.
예.
두 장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강미역. 요 강미역이라는 건 뭐예요?
그건 줄기 없는 거야. 줄기가 없이 그냥 잎만 있는.
아, 잎만 이렇게 붙여가지고 연결시켜서 하는 거구나.
음, 네네.
이런 건 얼마야? 이게 또 지금 꽤 되는, 양이 꽤 되는데, 석장에, 해서 석장에 이만 원?
석장. 네. 네. 이, 아니, 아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원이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그건 미역기.
미역기는, 어, 이게 상당히 그 좋은 작용을 한다네. 우리 몸에서, 그죠?
네.
이거 그냥 안주로도 먹어도 되고요. 국으로, 국으로도 먹어도 되는데, 가격이 이게 백팔십 그램 정도인데 오천 원이에요.
그건 오천 원.
값도 싸고 영양가 듬뿍입니다.
음.
요거는 옛날에 많이 먹었던 건데, 이거 시골에서 노가리 옛날에 연탄불에다 구워가지고 캬, 노릇노릇 구워서 어르신들이 막걸리 안주하고 막 그래서 <laughs> 꼼짝 치고 가지고, 그죠?
네. 노가리.
몇 마리입니까 이거?
그럼 스무 마리인데 만 칠천 원이에요.
스무 마리 돼가지고 만 칠천 원에 모십니다.
네.
아, 잘 말랐어요. 기가 막히게. 그 다음에 아귀인데, 그 우리가 그 이제 생물 아귀 그거죠?
네. 입 큰 고기요.
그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그 아귀를 토막토막 내가지고 말려서 이렇게 눌러, 눌러가지고 통아귀 구이를 해가지고 만든 거지.
네. 네, 네. 구워서 나온 거.
그렇지. 이렇게 해서 둘, 넷. 아, 몇 마리야 이거? 몇 개야?
열두 마리.
열두 개네. 삼, 사, 십이.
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만 오천 냥 되겠습니다. 야, 요거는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또 반찬에도 그만인 것 같습니다. 이 쥐포
그거 여섯 마리.
여섯 마리에서 만 원입니다.
만 원.
되게 싸네. 이게 통, 말린 게 더 싸네. 어떻게 된 게? 이게 생물이 여섯 마리면 몇만 원이네. 그죠?
네.
쥐치라고 하는 그, 그걸 말려서 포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아, 생물로 드신, 이, 그, 좀 그런 분들은 요같이 건어물을 사서 드시면은 값도 싸고 맛도 그만입니다. 다시마. 요거는
뿌리 있어요. 뿌리가 있어서 뿌리까지.
뿌리까지 포함해서, 아,
뿌리에서 단맛이 나요.
아, 그래요?
네. 어서 오세요.
얼마짜리 이거?
몇 개 드릴까요?
아, 이게 어떤 게 큰 거야, 이게?
요게, 요게 두껍고 크고 장수가 더 많고.
이게 만 오천 원짜리야? 근데 이거라니까 뭐 똑같다고 얘기했죠, 아줌마.
그 아줌마가?
어.
그 아줌마는 이건 여덟 마리, 이건 여섯 마리.
이게 몇 마리야, 이거? 이게 만 오천 원.
네, 요건 만 원.
이건 만 원, 여섯 마리에.
네.
아, 이게 맛있겠는데?
요게 더 맛있어요. 맛이 더 기가 막혀요.
어. 이게 뭐야?
그건 장족이라는 거예요, 장족.
이게 저거 아니에요? 저기 그 문어.
문어 다리라는데 문어 다리는 아니고 큰 다리. 대왕 오징어 다리.
아.
네.
이건, 이거 뭐 말린 거야, 이거? 이거.
네? 그건 아기 채.
아, 진짜 이건 고기다.
아기를 아까 구워서 채로
이렇게 해서 만 원?
만 원.
야, 이게 맛있겠다, 이거, 채가. 아, 뭐, 안주 될 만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곱창 돌김도
그건 만 오천 원.
백 장인가 오십 장인가?
오십 원.
오십 장에
곱창 돌김은 원래 비싸요.
만 오천 원. 맛있습니다.
네.
손님 오셨습니다, 뒤에. 그 열 마리 얼마라고요?
요거 사만 오천 원까지 드려요.
어,
오만 원. 오징어는
싸, 싸게 주시네. 이거 오징어 썰어 놓은 거야, 이거? 몇 마리 썰어 놓은 거야, 이거?
그거 다섯 마리.
와, 이렇게 해서?
예.
얼마야, 이거?
그거 이만 원이야.
이야, 진짜 잘 썰어 놓으셨네. 먹기 좋게. 이거 다 이만 원짜리네. 오천 개 어구 건어물. 택배 가능합니다. 전국 택배. 필요하신 분들 전화하시면은 안전하게 좋은 품질, 값싸게, 신속하게 보내드린답니다. 여기는 삼척 임원항의
두 개요?
오천 개 어구 건어물입니다. 건어물. 오늘 뭐 특별 메뉴.
그러면은 맨날 그래요.
요거, 요게 인기 상품 아니야. <laughs> 이 몇 마리 썰어 놓으신 거야.
열 마리.
그래서 얼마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열 마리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썰어 놓는데 얼마나 걸리셨어?
삼십 분.
어우, 손 빠르시네.
네, 빨라지.
오. 경북 건어물에는 배가 있습니다. 배가, 쪽배가. 쪽배 몇, 몇 톤짜리야?
쪽배가 아니죠.
쪽배라니까 뭐 제가 얻어 맞겠네. <laughs> 몇 톤입니까?
쪽배가 아니요. 사 점 사, 사 점 삼육.
사 점 삼육 톤 정도면은 돈으로 환산하면은 한 이억 되겠네. 이억, 이억 오천. 그렇습니다. <laughs> 경북 건어물 요즘 뭘 잡아오세요?
요즘에는 별로 노는 날 많아요.
그러니까 가서 또 잡아오시면 뭘 잡아오셔?
문어도 가끔 잡고
어, 문어 많이 잡아요? 그 잡아오시는 요즘 문어 시세가 어떻게 돼요?
삼만 오천, 사만.
키로에? 입찰하니까, 입찰가가? 어, 그 소비자가는 조금 더, 어, 그 다음에 문어 말고 또 뭐가 나와?
그리고 이제 낚시선 대구
아, 맞아. 낚시까지 하시지? 어, 여기 그 낚시, 그 삼척 임원항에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다 전화하세요. 경북 건어물. 배가 있어요. 낚싯배. 낚시는 얼마씩 받으세요?
일 인당 십만 원.
이날 십만 원 몇 시간 나가요?
다섯 시에 출항하면은 두 시에 들어오고.
아, 새벽 다섯 시 출항해서 오후 두 시에 들어오고 뭘 잡아와요?
대구, 열기.
아, 여기서 얼마나 나가요?
한 삼십 분, 사십 분.
아, 연어 여기네. 그렇습니다. 대구와 열기를 잡아서 몇 시간이야? 일곱 시간인가? 다섯 시에 나가면은?
일곱 시간.
이야, 대박이네.
충분히 어, 십만 원의 값어치가 있는 낚시.
고유가 시대가 올려야 되는데 길을
맞아. 지금 기름값이 비싸가지고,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자랑할 만한 거. 자랑.
사람 못 살아.
뭐 하세요, 자랑. 홍보. 아, 어떤 거?
멸치.
이거?
다
이게 어디 멸치인데?
남의
남해에서 가져오는 건가? 멸치는 남해게 제일 좋죠? 이게 얼마짜리야, 이거?
만 원짜리 사백 그램.
키로가. 사백 그램에 만 원? 이야, 이건 진짜 싸네. 양이 엄청 많은데, 그죠?
마트 엄청 비싸.
어. 멸치. 이 남해 멸치인데, 어, 볶음용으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만 원이면 대박입니다, 이거. 그죠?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하세요. 그 택배로 싹 보내드립니다. 이게 다 있습니다. 감자 부각도 보이네. 어, 뭐야, 바다내음 미역, 오징어, 뭐 아귀, 곱창김, 뭐 오만 개 다 있네요. 여기는 경북 건어물. 동해안은 뭐 전부 다 동해안이지. 포항에서 저 고성까지 다 동해안인데 어디서 잡았어 이거.
여기 여기
그 삼척이라고 해야지.
삼척, 응.
예.
삼척 오징어.
삼척 임원항.
어.
그 삼척 임원항 여기 일, 그 연안에서 잡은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
그러면 동해안이 아니고 삼척 임원항으로 해줘야 이게 맞는 얘기야.
어,
삼척 앞바다 뭐 이런 식으로. 동해안 하면 범위가 너무 넓어요. 그죠? 이거 저희 그 수협에 얘기해가지고 다시 하라 그래, 이거. 동해안은 삼척을 가리키는 게 아니거든. 물론 <laughs> 범위는 그런데 삼척에서 잡혀오는 오징어입니다. 임원항. 이게 아까 사만 오천 원짜리라고 그랬어요?
아니요. 육만 원짜리. 아까 요거 그건 요거 커요.
아, 이게 더 비싼 거예요?
키로수가 더 커요.
어, 이게 몇 마리? 열 마리?
열만.
이건 육만 원짜리 동해안 오징어인데 그 동해안은 바로 삼척시 임원항 앞바다에서 잡아온 겁니다. 그래서 육만 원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바로 내가 갈았잖아.
아, 그러네. 이거 어쩐지 씨 없던 게 있더라. <laughs> 이야, 제가 여기 방송 할 때마다 지적한 게 바로 여기인데, 어, 지적을 제대로 받아주셨습니다.
간판이 없다 해가지고.
어촌계 어구건어물 멋지게 에, 간판을 만드셨으니까 여기다 전화하세요. 덜 마른 오징어, 완전히 마른 오징어, 이면수, 열기, 가자미, 코다리 일체 다 있습니다.
자, 오늘 대박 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많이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양 건어물 어머니. 이야, 오래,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홍보가, 홍보가 되나? 어.
한양 건어물.
그때 그리고 지금 오는 길이요?
그럼
어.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그럼 매일 이렇게 지내지 뭐.
혈색이 더 좋아지셨네.
뭐 좋아.
이야, 날이면 날마다 좋은 것만 드시니까. 오늘 한양 건어물에 뭐 특별한 거 소개하세요.
어.
우리 어머니는 이 삼척이 고향이신가?
울진이 고향인데 살로 여기 와서 사십칠 년째 살고 있지.
맞아. 울진이 고향인데 시집을 일로 오신 거야? 아니면 이사를 오신 거야?
아니죠. 이사로 왔지.
아, 몇 살 때?
와가지고
결혼해서 바로 오신 거야?
결혼하고 바로 스물일곱.
아이고, 꽃다운 나이에 나와 오셨구나.
근데 그때는 애들 늦었지. 다른 애들은, 다른 애들은 아마 뭐 스물두 살 다 시집 갔지.
아, 맞네.
나이가 원래 나이가 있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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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때 그 정도 나이면은 노처녀, 노처녀.
내가 그냥 스물, 스물여섯 결혼했는데, 그래, 스물일곱 살 결혼했어.
아.
그것도 또 뭐나, 마이가리 해가지고.
<laughs> 말, 참말로 말 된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여, 여기서 몇 년이야, 이거?
그래.
<laughs> 사십칠 년?
아니, 저, 저 안에서 많이 했지. 헬스센터 앞에서 한 이십팔 년 하다가 여기로 나왔지.
그러니까,
그래, 합에 도착하지.
토탈,
삼십육 년째.
어, 삼십육 년 건어물 파셨습니다.
네. 생선을 하다가 너무 힘이 드니까 손이 몸이 안 좋아서 해집하라도 못하고.
아, 아하. 그 손 좀 보여줘.
응. 네.
아이고, 손은 그냥,
타가지고 봐라. 새카맣다.
그러네. 손은 짜리몽땅하네.
그렇지.
<laughs>
서, 이게 사람이 저런데 그러면 짜리몽땅하지. 그럼 그나. <laughs> 손이.
고생한 손이네. 물, 물을 만져가지고, 그죠?
아, 지금 여기 바닷가에 아침마다 나가잖아.
음.
지금 판장에, 판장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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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강물이 묻어놓으니까 안 할 수가 없어.
어. 삼십육 년에 간에 그, 이게 건어물 또 이렇게 장사하셨는데, 단골 손님도 많이 계시겠네, 그죠?
예. 그렇죠. 단골이지. 저는 순 단골이지.
어.
그진 단골.
아.
저 안에서 하다가 다 이제 서빙도 해주고 이렇게 해주다 보니까 얼굴이 알게 되고 농담도 하고, 아줌마 뭐해요?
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아, 십 분 알바, 오 분 알바. 그래요. 이러고 그지?
<laughs> 입담이, 입담이 죽여주네.
응, 그러지.
어, 여기는 하,
여기 와요. 돌아보고 사야지. 돌아보고 사세요. 그래서 한 번도 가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 써있네. 고향은 경북입니다.
예.
근데 왜 한양이야? 한양은 뭐야?
우리 친구 아들이가 이게 한번 잘 팔린다고 한문을 하면 괜찮다 이래가 서울
아, 자, 대표적인 거 하나.
우리, 우리 집 자랑만 해요, 그럼.
되네요. 우리 집 위에 자랑은 뭐 있나? 멸치, 뭐 오징어지, 지방 미역, 오징어 요거 두 가지, 세 가지.
어. 어. 아.
요건 남에서 오는 거고, 우리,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징어, 여기 지방 오징어 여기서 잡는 거, 미역도 임원 미역 두 가지.
멸치. 오징어는 여기 삼척에서 잡는 거고, 임원항에 임원민어. 그 요거는 필요하신 분들은 딱 택배로 하시면 되네.
네, 요거 한 개, 요거는 이제 저 용대리, 용대리.
용대리 거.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찾아오신 손님들한테 한마디.
선생님인데 항상 뭐 저렴하게 해드리고 확실한 거 드려야지.
음. 그렇지.
맛있는 거로 고려야지.
그렇지.
그거면 되지. 근데 값을 떠나가지고 좋은 거로 드려야지.
어.
싼 그렇게 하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품질이 최고입니다.
예.
그래서
요즘 옛날에 하고 보리밥 고기 시대하고 틀려. 다 잘 먹고 잘 살기 때문에 좋은 거 드려야 돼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지요?
믿고 오셔도 되겠습니다. 한양 건어물입니다.